극우들의 정치적 물리적 폭력을 방관 조장하는 경찰들에게 엄중히 경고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부터 우리 당의 여성 학생당원은 지난 몇 해 동안 온갖 폭언 폭행으로 우리 당의 투쟁을 훼방해온 남성 극우에게 지속적인 전화를 받으며 심각한 신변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온갖 모욕과 살해 협박성 폭언들, 심지어는 실제적인 폭력까지 휘두르려 해온 남성 극우의 협박성 전화는 심각한 신변의 위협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문제를 심각하게 만드는 것은 이런 극우의 준동이 경찰의 개인정보 유출로부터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친미 친극우 경찰들의 만성적인 방관 조장 아래 이미 극우들의 준동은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닙니다. 지난 몇 해 동안만 해도 수십 명의 경찰들이 주변에 있는 기자회견장에 극우들이 돌을 던지고 경찰들에게 사전에 신변 보호 요청까지 해도 십여 명의 극우들이 정당연설회장에 달려드는 일은 빈번했으며, 심지어는 우리 당원을 폭행한 극우가 극우의 적반하장식 거짓 신고에 증거도 없이 우리 당원을 연행하는 만행까지 저질렀던 것이 경찰들이었습니다. 경찰에게는 시민들의 치안을 유지해야 할 의무가 있고, 민중의 뜻을 실현하는 정당에게는 정치적 활동을 할 권한이 있음에도 의무와 책임을 내팽개쳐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년의 시간이 지났고 수십 수백 차례의 사건이 있었음에도 상식적인 대처는커녕 이제는 개인정보 유출까지 시키는 경찰들은 책임자를 철저하게 처벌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분명하게 재발 방지를 해야 할 것입니다. 청산되지 않은 일제의 순사들은 미제와 군부 독재 정권의 주구가 되어 민중들을 고문 탄압했고, 여전히 청산되지 않고 이어져온 경찰들의 실체가 오늘의 현 상황을 낳고 있습니다. 감히 전두환을 찬양한 윤석열 무리 아래에서 학생들에 대한 폭력, 진보 세력에 대한 탄압에 열을 올리는 경찰들의 모습은 박종철 열사를 고문치사시킨 전두환 파쇼 권력하에 주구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친미 매국 정권의 출범과 함께 제 버릇을 남주지 못하고 친미 친극우 행위에 시동을 거는 경찰들은 파쇼의 끝엔 청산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당은 역사의 도도한 걸음을 따라 미군 철거, 윤석열 몰이 청산을 위해 투쟁하는 당입니다. 민중의 운명이 걸린 이 역사적인 투쟁에 우리에게 후퇴는 없으며 그 앞길을 경찰들이 감히 막아보려 든다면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투쟁으로 맞받아 나갈 것입니다. 투쟁!
투쟁!